네, 안녕하십니까. VLLO 어플을 사용한 영상 편집 기술 제3회 intro outro 만들기 그리고 PIP의 개념을 알고 활용하기 영상의 강의를 맡게 된 20학번 배다빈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배경음악을 넣고 자막 그리고 효과음, 나레이션 등을 넣는 것을 연습을 해보았는데 이번 시간에 하는 intro outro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만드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영상인데 기억나시죠? 인트로라는 건 이 영상의 앞부분에 대략적으로 이 영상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지를 간략하게 보여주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트로에 들어갈 영상은 이 영상 전체에 들어가 있는 영상들이 모두 조금 조금씩 편집이 되어 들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영상을 모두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 들어가게 되는 모든 영상들을 불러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영상들을 다시 불러와 보았는데요. 이 영상들을 한 1초 정도씩 핵심이 되는 그러한 장면들을 모아서 인트로를 만들게 됩니다. 이게 가장 보편적으로 인트로를 만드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1초씩 필요한 부분들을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면서 순서를 재배치하고 싶을 때는 지난 영상을 참고해서 순서를 바꾸는 방법을 사용하여 순서를 바꾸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1초씩 뽑아 보았습니다. 저도 지금 보기 좋은 방법으로 순서를 재배치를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보고 가실게요.
복사.
네, 보신 것처럼 이상한 잡음이 많이 들어가 있고 생각보다 조금 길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모든 영상들을 음소거를 해주고 필요 없는 영상들은 다시 삭제를 해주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영상을 다 뽑으셨다면 이번에는 영상의 불투명도를 낮춰주어야 하는데요. 이것을 하는 이유는 영상의 가장 처음에 제목을 넣게 되는데 제목이 조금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약간의 스포일러를 방지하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투명도를 클릭하여 한 60% 정도의 불투명도로 설정을 해주면은 보기에 딱 좋은 정도의 불투명도가 되게 됩니다. 네, 저도 모두 60%로 불투명도를 설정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첫 번째 영상과 마지막 영상에는 페이드라는 것을 넣어서 서서히 사라지고 서서히 화면이 생기게 되는 그러한 효과를 넣어주면 보기에 더 좋습니다. 페이드까지 넣은 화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드와 불투명도까지 설정을 하셨으면 이제 조금 심심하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심심하다는 느낌을 없애주기 위하여 이번에도 배경음악을 넣어주게 됩니다. 이번에도 오디오에서 배경음악을 클릭한 후에 마음에 드는 배경음악을 선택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는 배경음악을 가져오셨으면 이번에도 역시 페이드를 사용하여 처음에 시작할 때 서서히 소리가 커지는 효과를 넣어줍니다. 페이드까지 설정을 해주었으면 이번에는 제목을 넣어야 되겠죠? 똑같이 글자를 클릭하고 또 글자를 클릭하여 원하는 폰트를 가져오시면 됩니다. 폰트를 가져오신 다음에는 원하는 제목을 적어줍니다. 그리고 이 밋밋한 글씨체를 바꿔주기 위해 폰트를 선택한 후 한국어를 선택을 해주면 여러 가지의 폰트가 나오게 됩니다. 하나하나 눌러보면서 잘 어울리는 글씨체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글씨는 보통 기본으로 3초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드래그를 하여 필요한 만큼 늘려줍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인트로 만들기는 끝이 났고요. outro도 비슷하게 해주시면 되는데 거기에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섞어서 예고편을 넣는다든지 등등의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PIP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PIP란 Picture in Picture의 줄임말인데요. 해석을 해보면 사진 속의 사진을 뜻합니다. 이 PIP를 하는 목적을 물어보신다면 큰 화면 속에 부가적인 화면을 사용하여 더 많은 시각적인 정보를 한 화면 안에서 볼 수 있도록 한다 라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PIP를 VLLO라는 어플에서는 어떻게 활용을 할지 화면 모퉁이에 사진이나 영상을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IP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의 오디오, 그래픽, 글자, PIP, 효과 중에 PIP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왼쪽에 보시면 이미지, GLF, 비디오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미지는 사진이고 GLF는 움직이는 사진, 즉 움짤이라고 하죠. 마지막으로 비디오는 동영상인데요. 저는 일단 GLF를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GLF를 하나 만들어 왔는데요. 이 Hello 부분에 넣어보려고 합니다. 움짤을 넣을 부분에 PIP를 누른 후 GLF를 선택을 해주면 저에게 있는 움짤들이 뜨게 됩니다. 제 사진첩에는 두 개의 움짤이 있었네요. 그 중에 이 위에 있는 움짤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거라 좀 저퀄리티긴 한데 사범대 안녕이라고 손을 흔들고 있는 곰돌이 움짤입니다. 아닙니다. 중앙도서관입니다. 귀엽지 않나요? 재밌어서 두 번이나 돌려봤습니다. 이번에는 사진을 넣어볼게요. 사진은 이 중앙도서관 얘기를 할 때 오른쪽에 중앙도서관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중앙도서관에 대한 사진을 넣어볼 거예요. 이미지를 클릭하여 이 가져오고 싶은 사진을 가져온 후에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른쪽 모퉁이로 저는 위치를 선정했고요. 크기도 자유롭게 그리고 회전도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주면 속에 보이는 높은 건물은 영남대학교 중앙도서관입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되게 됩니다. 네, 뿐만 아니라 비디오도 넣을 수 있다고 하였는데요. 저도 아무 영상이나 한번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불러와서 똑같이 크기나 위치를 조정을 해주고요. 재생을 해보면 함께 재생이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높은 건물은 영남대학교 중앙도서관입니다. 네, 이렇게 PIP까지 알아보았는데 시간이 조금 남아서 변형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변형은 이렇게 글자를 불러와서 이동을 시킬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이 중앙도서관이라는 글자를 한번 변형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배운 것처럼 글씨를 써주고 또 원하는 글씨체를 선택해 줍니다. 그런 다음 글씨를 클릭을 하면 왼쪽에 변형이라는 부분이 보이죠. 그것을 선택을 하면 부분 설정으로 이 바가 켜지게 되는데요. 그렇게 하면 초의 매 초마다 이 위치를 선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를 조금씩 드래그를 하면서 글씨의 위치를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원하는 위치대로 이 글자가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이 중앙도서관이라는 글자가 이 중앙도서관 사진의 주변을 맴돌다가 날아가는 듯한 그러한 효과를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아주 조금 조금씩 위치를 옮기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재생을 한번 해보면
건물은 영남대학교 중앙도서관입니다.
네, 이렇게 글자가 날아가는 듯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변형이라는 기능은 글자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사진에도 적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글자를 따라서 이 사진도 한번 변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았는데 다시 한번 보실게요.
건물은 영남대학교 중앙도서관입니다.
네, 이렇게 글자와 사진의 변형 효과를 한번 적용을 해보았는데요. 글자와 사진뿐만 아니라 PIP로 불러온 영상 또한 이렇게 변형을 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다양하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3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효과를 한번 활용을 해보고 또 추출하고 업로드를 하는 과정까지 함께 해보는 걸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